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율율입니다. 오늘은 제 출처인 요 탱글이 액괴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진짜 탱글탱글거리고 손에는 안 묻고요. 이렇게 뭉쳐지는 것도 단박이고 떼어지는 것도 잘 되고 이런 게 너무 좋은 액괴입니다. 몰드는 당연히 잘 되고 흐르는 거 보이시죠? 색은 지금 화면상으로는 약간 조금 너무 연하게 그냥 흰색처럼 나오는데 약간 보시자면 약간 연핑크입니다. 잘 안 보이네요. 근데 이게 진짜 제 출처거든요. 이거 제가 나중에 강좌 신청이 들어올 거예요. 만약에 아, <laughs> 강좌 신청이 들어오면 이 액괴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출처는 저고 진짜 이거 출처 저니까 이거 출처 꼭 남겨주세요. 제가 진짜 이거 발명하느라 한 시간 동안 앉아가지고 이거 했거, 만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진짜 제 출처거든요. 만약에 제가 나중에 강좌 신청이 들어와서 만들게 된다면 영상 찍으실 때 제 출처라고 알려, 알, 알려주세요. 일단은 출처는 율율입니다. 이거 출처 진짜 제 거니까 따라하실 거면 진짜 동영상 찍으실 거면 제 허락은 받지 마시고 그냥, 그냥 출처 동영상 말이랑 설명, 설명란이랑 제목 같은데 출처를 제 출처라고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진짜 만드는 거는 어, 일단은 재, 재료를 하나 알려드리자면 요게 들어가요. 요게, 네, 요게 들어갑니다. 이 젤리 괴물, 이거는 시중에 파는 젤리 괴물인데 이게 들어갑니다. 네. <clears throat> 일단은 강좌 신청 꼭 들어오길 바랍니다. 저도 이런 거 강좌 신청 들어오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강좌 신청 들어오면 진짜 동영상 찍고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빠이. 이상 율율이었고요. 강좌 신청은 이 영상의 댓글란에 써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는 친구와 콜라보레이션도 찍을 거니까 그 점도, 네, 양해, 아, 그 점도 생각해주세요. 빠이빠이.